지금껏 보지 못했던 다양한 앵글들, 그리고 하늘을 날며 바라보고 싶었던 풍경들, 이러한 매력적인 드론 영상들에 반해 여러분들도 드론에 관심이 생겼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어떻게 드론 영상을 시작해야 할지, 어떠한 기체로 비행을 해야 할지 어렵게 느껴지셨을 겁니다. TV나 유튜브의 저런 영상들은 어떤 기체로 어떻게 촬영했을까 궁금하기도 하셨을 거고요. 이제부터 하나하나 이야기 나갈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DJI 대원씨티에스 채널의 드론 교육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DJI 대원씨티에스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드론 영상과 촬영 방법 그리고 비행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된 조만근이라고 합니다. 저는 15년간 광고 쪽에서 촬영 및 편집, 그래픽 쪽 일을 해왔었고요. 그리고 현재는 뷰티풀 세컨즈라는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저의 제작 노하우와 촬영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게 되어 굉장히 반갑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드론 촬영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유튜브나 TV에 나왔던 그런 멋진 드론 영상들 과연 어떻게 찍었을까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텐데요. 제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따라 하시면 충분히 제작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드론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계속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께 DJI 드론에 대해 이것저것 많이 이야기할 텐데요. DJI 앱을 이용한 영상 촬영 기법과 앱 사용 방법, 보시는 영상처럼 멋진 구름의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는 타임랩스와 하이퍼랩스 촬영하는 방법과 촬영한 소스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퀄리티 있게 만들 수 있는지 프리미어 프로와 애프터 이펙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있는 클립들처럼 앞으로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주신다면 쉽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꼭 비싼 드론으로 촬영해야 저렇게 나오는 건 아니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DJI 기본 LUT을 이용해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들을 아주 쉽게 여러분들만의 색감으로 만들 수 있게 최대한 쉽게 설명해 나가겠습니다. 그럼 DJI 기본 LUT을 이용해 아름답게 편집된 드론 영상들 보시면서 다음 DJI 드론 기체에 대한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DJI mini2로 촬영한 두물머리의 아침입니다. DJI mini2의 스펙은 249g으로 상당히 가벼운 기체입니다. 아무래도 무게가 작다 보니 센서 크기는 작은 편인데요. 작은 센서이지만 멋진 풍경과 햇빛을 잘 받는다면 훌륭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사진은 12메가픽셀이고 4K 30프레임까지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최대 비행시간은 무풍에 31분이라고 되어 있지만 제가 직접 사용해본 느낌으론 잔잔한 바람에 20분 정도 비행하고 안전하게 랜딩할 수 있었습니다. 720p 영상 전송, 그리고 전송거리는 10km. 하지만 주변 환경과 배터리 상태에 따라 너무 멀리 보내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센서는 하향 비전 센서만 있습니다. 며칠간 써본 mini2의 느낌은 정말 가볍고 언제 어디서든 휴대하면서 빠르게 촬영이 가능한 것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입문자 입장에서 비싼 고급 기종보다 가볍고 자격증이 필요 없는 기체라는 점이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볍고 작은 기체이기 때문에 바람에 취약해 비행 시 바람의 세기를 잘 인지한 후에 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매빅 에어 2입니다. 무게는 570g, 2분의 1 센서, 사진은 48메가픽셀, 4K 60프레임까지 영상 촬영, 최대 비행시간 무풍에 34분, 1080p 영상 전송의 수신거리는 10km, 전방, 후방, 하향 센서. 에어2의 스펙은 이렇습니다. 확실히 mini2보다 더 높은 스펙이죠. 가격은 130만원대로 mini2보다 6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비행 시 좀 더 안정적인데요. 드론은 무게와 prop의 크기로 비행성에 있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개인적으로 입문하기 가장 좋은 기체라고 생각되는데요. 아무래도 초보일 때 여러가지 환경에 의해 나도 모르게 추락하는 일이 생길 때가 있는데 이런 추락 확률을 낮춰주는 것 중 하나가 안정적인 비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엔 매빅 에어 2S입니다. 에어 2와의 큰 차이점은 1인치 센서의 카메라와 5.4K 30프레임 영상 녹화입니다. 그리고 에어 2에는 없던 상향 센서가 추가되었습니다. 에어 2S가 나오고 놀랬던 점은 에어 2와 배터리가 같아 에어 2에서 추가로 구매했던 배터리를 그대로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1인치 센서라는 매력적인 스펙에 끌려 출시하자마자 구매하게 되었고요. 확실히 1인치 센서에서 나오는 선예도는 정말 좋았습니다. 비행성은 사실 에어2와 크게 차이를 느끼진 못했는데요. 그래서 에어3가 아니라 에어2S라고 제품명이 된 것 같습니다. 가격은 에어2와 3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하위 기종으로 촬영하시면서 무언가 부족한 느낌이 드신다면 에어2S 강력 추천합니다. DJI 여러 드론들을 보았을 때 가격 대비 성능비가 제일 좋다고 느껴집니다. 최근에 출시된 매빅3입니다. 무게는 899g, four third 센서, 사진은 20메가픽셀, 5.1K 50프레임과 4K 120프레임 영상 촬영, 최대 비행시간은 무풍 기준 46분입니다. 최대 15km 수신율과 1080p 60프레임 전송, 공홈에 쓰여진 표현으로는 센서는 완전 전방위, ActiveTrack 5.0과 cine일 경우엔 1테라 SSD 내부 저장장치와 ProRes HQ 녹화, 그리고 28배 줌. 미니나 에어 시리즈와 비교하면 어마어마하죠. 하지만 가격도 다른 DJI 드론들과 비교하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비싼 가격만큼이나 비행과 촬영에 있어서 매우 안정적인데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저조도 환경에서 컬러를 만졌을 때 기존 DJI 드론들보다 확실히 노이즈가 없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비행 러닝타임이 엄청 늘어난 부분도 있고요. 비행 시간이 길어진다는 건 그만큼 안정적인 좋은 클립을 one take로 멋지게 촬영할 수 있고 조금 더 먼 거리를 비행해 내가 원하는 앵글을 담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매빅3 이외에도 항상 최대 비행시간은 공식적인 스펙일 뿐이고요. 기체의 안전과 배터리를 위해서라도 비행을 하시면서 안전한 러닝타임을 지켜서 비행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공식적인 최대 비행 46분은 굉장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46분을 꽉 채워서 날릴 순 없지만 그래도 근거리에선 최대 35분까지 비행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매빅3 시네의 최대 장점은 ProRes HQ 코덱으로 레코딩 된다는 점. 후반 작업을 염두에 D-Log 촬영과 ProRes HQ로 레코딩할 경우 좀 더 시네마틱한 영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상업적인 영상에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앞으로 다루어야 할 드론 영상 후반 작업 과정에서 계속 이야기하겠지만 색을 만진다는 것은 아무래도 원본 영상에 데미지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을 커버해 줄 수 있는 D-Log와 ProRes HQ는 매빅3 시네만의 최고 장점입니다. 지금까지 DJI mini2부터 Mavic 3까지 다양한 영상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렸는데요. 어떠한 기체를 선택해서 입문을 하시던 드론 비행하는 방법이나 편집, 그리고 컬러 그레이딩, 촬영 방식은 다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비행하실 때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제 영상을 보았던 기억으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REC 버튼을 누르신다면 여러분들도 분명 좋은 클립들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극적인 예로 600만원대 매빅3 시네와 DJI mini2의 화면 비교입니다. SNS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거의 50대 50으로 mini2와 Mavic3 Cine를 거의 구분 못하더라고요. 드론의 경우 조명으로 세팅된 촬영은 하기 힘들죠. 그래서 빛이 좋을 땐 DJI mini2로도 충분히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DJI 드론들마다 각기 다른 장점들이 있어서 어떤 기체로 시작하는 게 좋다라고 딱 잘라서 이야기하기 힘든데요. 저렴한 기체라고 해서 영상 결과물이 엄청 떨어진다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만 카메라가 좋은 기체일수록 후반에서 만질 수 있는 범위가 좀 더 넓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이 클립은 여름에 같은 장소에서 촬영한 매빅 에어2 영상인데요. 겨울에 촬영한 느낌과는 또 사뭇 다른 느낌이죠. 보시는 바와 같이 기종에 상관없이 나만의 색을 만들고 느낌을 전달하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드론을 고르실 때 자신만의 기준들이 있으실 텐데요. 꼭 비싸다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에서 다루어야 할 드론 이야기들이 참 많은데요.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좀 더 쉽게 기체를 고를 수 있도록 DJI 기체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선 여러분들이 드론을 갖고 여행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 그리고 처음 가본 곳에서 비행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을 이야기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제 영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모두들 안전 비행하세요. 감사합니다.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다음 영상에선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많은 드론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아름다운 제주도의 차귀도 영상 감상하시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